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루카 이 장.
그날들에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칙령을 반포하여 온 세상에 호적 등록을 하게 하였다. 이 첫 호적 등록은 키리니오가 아람을 통치할 때 있었다. 모두가 등록하러 각자 자기 고향으로 갔다. 요셉은 갈릴리의 나자렛 성을 떠나 베들레헴이라 불리우는 예후다의 다윗성으로 갔다. 이는 그가 다윗 가문 출신이기 때문이었다. 그는 자기 약혼자인 미리암과 함께 등록하였다. 그녀는 임신 중이었다.
그들이 거기에 있는 동안 그녀는 해산할 날이 되어서 첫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기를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방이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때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들에서 지내며 그들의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 앞에 서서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을 비추니 그들은 매우 두려워하였다. 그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보라, 참으로 내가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복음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다윗성에서 구원자가 너희에게 태어나셨으니 그는 주 메시아이시다. 이것이 너희에게 표징이니 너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이다. 그때 갑자기 하늘의 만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하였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서는 기뻐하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그 천사들이 하늘로 떠나가자 목자들이 서로 말하였다. 우리가 베들레헴까지 정녕 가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일이 일어난 것을 보자.
그들이 급히 가서 미리암과 요셉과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아서 보고 이 아기에 관하여 자기들이 들은 말을 알렸다. 그 말을 들은 모든 자는 목자들이 그들에게 한 말을 이상하게 여겼다. 그러나 미리암은 이 모든 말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곰곰이 생각하였다. 그 목자들은 자기들이 듣고 본 것이 들었던 것과 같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하며 돌아갔다.
아기의 할례를 위한 팔 일째가 되자 그의 이름이 예슈아라고 불렸다. 이 이름은 임신하기 전에 천사에 의해서 불린 것이다. 모세의 토라에 따른 정결예식 기간이 되자 그들은 아기를 여호와께 세우려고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갔다. 그것은 여호와의 토라의 태를 처음 연 모든 남자아이는 여호와께 거룩하다고 불린다라고 기록된 대로였다. 또 여호와의 토라에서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희생제물로 바치기 위함이었다. 보라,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며 이스라엘의 위로자를 기다리고 있었다. 성령께서 그 위에 임하, 임하여 계셨다.
그는 여호와의 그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자신이 결코 죽지 않을 것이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은 사람이었다. 그가 영에 의하여 성전으로 들어갔는데 예슈아의 부모가 토라의 관습대로 행하려고 아기 예슈아를 데리고 왔다. 그가 아기를 영접하여 팔로 안고 하나님을 송축하며 말하였다. 여호와시여, 이제 당신께서는 당신 말씀에 따라 당신의 종을 평, 평안하게 풀어주셨으니 이는 제 눈이 당신께서 온 백성 앞에 준비하신 당신의 구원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방 나라들에게 계시하는 빛이시고 당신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십니다. 그의 부모는 시몬이 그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다. 시몬이 그들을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미리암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 있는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도 하고 일어서게도 하며 비방받는 표적으로 놓입니다. 칼이 당신 영혼을 꿰뚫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마음의 생각, 생각들이 드러날 것입니다.
한나라는 예언자가 있었는데 아세르 지파의 프누엘의 딸로서 나이가 많았다. 그는 결혼하여 칠 년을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어 팔십사, 팔십사 세가 되기까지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낮으로 금식과 기도로 하나님을 섬겼다. 마침 그때 그녀가 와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예루살렘의 구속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에게 그 아기에 관하여 말하였다. 그들이 여호와의 토라에 따른 모든 예식을 마치고 갈릴리 지역에 있는 자기들의 고향 나자렛으로 돌아왔다. 아이가 자라면서 강해지고 지혜로 충만해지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와 함께 있었다.
그의 부모는 매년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갔다. 그가 열두 살이 되었을 때 그들은 명절 관습에 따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명절 기간이 다 끝나서 집으로 돌아올 때 소년 예슈아는 예루살렘에 그대로 남아 있었다. 그의 부모는 몰랐다. 그들은 그가 동행자 중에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하룻길을 갔다가 친척과 아는 자 중에서 그를 찾았으나 보이지 않으므로 그를 찾으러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삼 일 후에 그들이 성전에서 그를 찾았을 때 그는 선생들 가운데 앉아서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였다. 그의 말을 듣고 있던 모든 사람이 그의 지식과 대답에 놀랐다. 그의 부모가 그를 보고 깜짝 놀랐다. 그의 어머니가 그에게 말하였다. 얘야, 우리에게 왜 이렇게 했느냐? 보아라, 네 아버지와 내게 너를 찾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느냐? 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왜 당신들께서 나를 찾으셨습니까? 당신들께서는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모르셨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그가 자기들에게 하는 말을 깨닫지 못하였다.
그가 그들과 함께 내려가 나자렛으로 가서 그들에게 순종하였다. 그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그녀의 마음속에 간직하였다. 예슈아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을 받았다. 아멘.
아멘.